안녕하세요, 잭길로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아, 내일부터 시작되는 추석 연휴, 아, 우리 잭길로리 농장 가족분들도 아, 즐거운 추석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아, 네, 교회 다녀와서 일요일 날 아, 제가 주말 농장에 왔습니다. 저도 내일 새벽에 이제 시골로 출발할 건데요. 이 배추밭에 지금 뭐, 어, 이제 배추가 완전히 그냥 구멍이 숭숭숭숭 뚫렸습니다. 네. 제가 일 탄으로 이 배추, 배추를 망가뜨리는, 배추를 완전히, 어, 진짜 폭망시키는 그 벌레가 있는데요. 그게 이제 배추벌레를 제가 일 탄에 소개를 해줬습니다. 이 탄은 어, 어떤 게 배추를 폭망을 시키는지 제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이게 보이, 보이십니까? 네, 이게 뭔지, 뭐냐면요. 이게 프랑스 요리에 사용되는 달팽이입니다. 달팽이. 이 달팽이가 이 배추밭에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배추를 이렇게 진짜 뭐 장난 아니죠? 구멍 쏭쏭쏭쏭 다 해놨습니다. 이 달팽이가 배추를 잘 먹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밭에 와서 지금 배추를 한번 이제 보고 있는데 달팽이가 딱 보이네요. 자, 또 보여드릴까요? 예, 여기 보이시죠? 예. 여기 밑에 보이십니까? 두 개? 달팽이가 이렇게 많습니다. 이 달팽이들이, 아이고, 이 달팽이들이 이렇게 배추를 갉아먹습니다. 이 배, 이거 잡아가지고 이거, 이게 다 없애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 달팽이가 먹을 것을 제가 먹을 수 있거든요. 이거 봐보세요. 여기도 있죠. 많죠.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 달팽이들이 다 이 배추를 어, 갉아먹고 어, 제가 먹을 것을 다 뺏어 먹는 거죠. 네, 오늘은 어, 제이 탄 배추를 폭망시키는 벌레, 어, 달팽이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네, 즐거운 어, 추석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잭길놀이였습니다. 바이바이..